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오늘 2부 예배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지금 영상으로 또 참여하고 계신 성도님들도 환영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이 늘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 한번 인사 한번 나누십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자, 우리 앞뒤로도 한번 인사하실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지난 선교지 탐방 때 한 2주 정도 저와 제 아내와 그리고 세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 함께 가셨습니다. 그래서 총 목사님이 4분이 같이 일정을 소화를 하셨는데요. 2주 정도 이제 같이 지내다 보니까 뭐 선교지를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도 참 유익이 있지만 또 다른 유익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개인적으로 참 친해져요. 같이 밥을 먹고 같이 잠을 자고 또 차 안에서 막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또 여러 가지 상황을 많이 만나니까 아, 이런 상황에는 저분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또 이렇게 행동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알게 되니까 서로 간에 우리가 잘 몰랐던 부분들을 한 2주 정도 같이 이렇게 같이 보내다 보니까 서로를 잘 알게 되는 그런 유익이 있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그 시간들을 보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 성도님들하고도 이런 시간들을 좀 같이 보내야 되겠다. 왜냐하면 우리가 주일날 와가지고 예배 때 잠시 보고 혹은 뭐 일주일에 잠시 잠깐 우리 만나는 그런 만남들을 많이 가지는데 사실 그런 만남들로는 우리가 깊숙이 서로 알기가 어렵거든요. 그런데 같이 좀 밥도 먹고 같이 잠도 자고 좀 시간을 같이 보내다 보면, 함께 하다 보면 서로 몰랐던 그런 모습들을 많이 알게 되고 서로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니까 앞으로 그런 시간들을 좀 많이 가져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여러 행사들도 하지 못하고 뭐 수련회다 뭐다 이런 것들을 하지 못했는데 이제 좀 회복이 되는 대로 우리 교회도 자주자주 그런 시간들을 가져서 서로 알아가는, 서로 친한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합니다. 서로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예수님도 이 부분에 초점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마태복음 16장에 나오는 얘기인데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질문을 하죠. 13절에 보면 사람들이 인자는 예수님 얘기하는 거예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얘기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죽은 세례 요한이 돌아온 것처럼 능력이 있다고 그럽니다.
혹은 엘리야나 예레미야나 또 다른 어떤 선지자 중에 하나로 생각하던데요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이 뭐라고 질문하십니까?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사실 여기에 질문에 초점이 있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로 알고 있느냐? 지금까지 우리 같이 이렇게 시간을 많이 보냈는데 너희는 나를 좀 알았냐? 내가 누군지 좀 알게 되었냐? 예수님이 그렇게 질문하시는 거예요. 베드로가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너무 멋진 대답을 합니다. 그 대답을 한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그 믿음의 고백을 예수님이 누군지 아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복과 권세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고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복과 권세가 무엇인지 이것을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째는 복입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을 한 이유는 분명하죠. 마태복음 16장 15절부터 16절 우리 한 번 더 읽어봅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의 진짜 관심은 여기 있습니다. 사람들이, 저 밖에 있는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것은 사실은 이 질문을 위해서 이 질문을 전개하기 위해서 미리 한 질문이지 사실 거기에 관심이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관심이 뭐냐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지금까지 우리 같이 생활했지 않느냐? 우리가 함께 이렇게 제자 훈련을 받고 함께 기적의 현장에 같이 있지 않았느냐? 그렇게 있었는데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예수님의 관심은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때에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분명하게 믿음의 고백을 하니까 예수님이 너무 기쁘셨어요. 너무 기쁨이 넘치셔서 베드로를 칭찬하십니다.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예수님이 왜 자기를 아는 것을 이렇게 중요하게 여길까요? 이 제자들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 이것에 대해서 왜 중요하게 여기느냐 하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이 지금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느냐? 요한복음 17장 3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여러분, 영생이 뭡니까? 다른 말로 하면 구원받는 것이죠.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것은 뭐냐? 이 구원은 어디서부터 나오는 거냐? 하나님을 아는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구원을 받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는 사실을 알고 그것을 믿을 때에 그 사람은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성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믿음의 삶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예수님을 아는 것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아는 것 그때로부터 신앙이 시작되고 믿음의 삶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20절까지 우리가 읽었잖아요. 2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21절입니다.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정확하게 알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때부터 신앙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뭐예요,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진 그 순간부터 다음 단계가 시작되는 거예요. 21절에 이때로부터 예수님이 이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때까지 예수님 얘기 안 했습니다. 제자들에게 내가 고난받을 거다, 십자가에 죽을 것이다, 그런 얘기 안 했어요. 그러나 이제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제자들의 소리를 듣고 이때로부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고난받을 거다. 내가 십자가에서 죽을 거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무슨 말씀하십니까? 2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누구신지 몰랐을 때는 이런 얘기 안 했어요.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때는 이런 어렵고 부담스러운 이야기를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구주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한 베드로에게 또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너희들은 나를 따라와야 된다. 십자가를 지고 따라와야 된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알아야 신앙이 시작되고 또 그것을 알아야 우리의 신앙이 자랄 수가 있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아직 예수님 또 믿지 못하는데 헌신해라, 주를 위해 살아라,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이 누구신지 나의 구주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다음 단계의 신앙들이 주어지고 성장하게 되고 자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에 이 고백이 있어야 돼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교회를 다니는 것 중요해요. 또 여러 가지 모임에 나가는 것도 중요해요. 그러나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요, 내 마음속에 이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돼요. 베드로의 고백처럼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나의 구주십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 마음속에 있어야 된다. 여러분, 이 고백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아멘입니까? 그것이 있다면 여러분 시작된 거예요. 믿음의 삶이 시작된 거예요. 혹시 내가 아직 그런 고백을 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다 싶은 분들이 계신다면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게도 이 믿음의 고백이 있게 해 주옵소서. 교회 나와서 신앙생활 하면서 내게 이 믿음의 고백이 분명하게 있을 수 있도록, 주님이 나의 구주시다는 그 예수님을 믿고 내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고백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의 고백이 있는 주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면 베드로가 이런 고백을 했을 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칭찬하십니다. 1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베드로를 향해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 참 복이 있다. 넌 참 복을 받았다. 하나님이 너에게 복을 주셨다. 이렇게 얘기해요. 어떤 복을 받았습니까? 이것을 알게 하신 것은 혈육이 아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알게 하신 것이다. 이것이 뭡니까? 예수님이 나의 구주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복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시라는 사실을 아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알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의 지식으로, 사람의 능력으로 알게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셨기 때문에 내가 예수를 믿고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베드로를 향해 너는 참 복을 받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을 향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복을 받은 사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도 얼굴이 별로 행복하지 않으시네.
그래도 돈이 좀 많았으면 좋겠고, 이 세상에서 좀 떵떵거렸으면 좋겠고, 좀 높은 자리에 있었으면 좋겠고. 여러분, 그것도 중요한데요. 하나님이 또 그런 은혜도 주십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예수를 믿는 거예요. 생명을 얻는 거예요. 여러분, 억만금이 있으면 뭐합니까? 내일 죽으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안 그래요, 여러분? 우리에게 생명이 없는데 억만금이 있어 본들 뭐 하겠습니까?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내일 내가 죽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뭐 떵떵거리면서 살더라도 마지막 날 지옥 간다 이러면 그거 성공적인 삶이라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참 미련한 삶입니다. 어리석은 삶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가장 큰 복은 구원의 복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 복을 받은 사람들이, 여러분들이 이 복을 받은 사람들이 늘 이 복을 받은 줄 알고 감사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제가 참 우물안 개구리처럼 살다가 밖에 나가서 이렇게 한번 보니까 우리나라가 너무 좋아요. 우리나라가 너무 좋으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감사가 별로 없어. 너무 좋은 데 살다 보니까. 너무 좋은 데 살다 보니까. 여러분, 12시 넘어서 영화 보러 갈 수 있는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저녁 12시 넘어서 여자아이 2명이 영화 보러 갈 수 있는 나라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하루에 4번씩, 3번씩, 4번씩 정전되는 나라들이 있어요. 지금 에너지난 때문에 정전이 되는 나라들이 있다고요. 우리나라는 여러분 온 밤이든 낮이든 훤한 나라 속에서 우리 사니까 감사할 줄 모르는 게 이 좋은 거를, 이렇게 좋은 거를 정말 우리가 좋게 살고 있다는 걸 몰라요. 하나님이 주신 이 구원의 은혜도 너무 귀한 것인데 우리 이거 감사할 줄 모르고 살아가는 거예요. 내가 구원받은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 우리는 모르고 살아갈 때가 참 많다. 여러분, 이것이 가장 큰 복이요 은혜인 줄 여러분 기억하시고 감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또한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것이니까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를 믿은 것처럼 아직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그 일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이니까. 내 사랑하는 가족 중에 아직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내 사랑하는 친구 중에 아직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면, 내가 함께하고 있는 이 이웃들 가운데 아직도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 가운데 임하기를 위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성 어거스틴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 참 기독교계 아주 유명한 신학자고 너무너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어릴 때는 정말 말썽꾸러기였어요. 정말 방탕한 삶을 살았어요.
공부를 열심히 하고 좀 지식이 있다 보니까 어릴 때 마니교라고 잘못된 종교에 빠져서 그냥 그렇게 살았습니다. 또 한 10여 년 정도 어떤 여자와 동거의 삶을 살면서 방탕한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그냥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의 어머니 모니카가 이 어거스틴을 바라보면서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아들이 이렇게 방탕한 삶을 사는데 하나님이 좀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그런데 아무리 기도해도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기도해도 변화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 어머니 모니카가 밤새워 기도하는 그때에 밀라노의 감독이었던 암브로시우스가 이 여인을, 이 모니카를 보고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가 잘 아는 말이에요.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가 있는 아들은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낭망하지 마시고 끝까지 기도하십시오. 거기에 힘을 얻고 이 모니카가 계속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 은혜로 이 어거스틴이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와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꾼으로 사용된 것입니다. 여러분, 눈물의 기도가 있으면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눈물의 기도가 역사합니다. 사랑의 기도가 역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변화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지금은 어떤 가능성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자녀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부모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형제를 위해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친구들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눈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반드시 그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여러분들에게 쪽지를 하나씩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전도 대상자 작정을 하려고 해요. 뭐 우리 교회 데려오고 안 데려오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정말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야 되지 않겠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 주시기를 위해 마음에 딱 품고 우리 교회에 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 믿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그래서 또 우리 교회에 오면 더 좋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주님 앞에 나가기 위해 다음 주에 카드를 좀 나눠주려고 합니다. 여러분 일주일 동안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내가 올해 누구누구 어떤 영혼들을 위해 내가 기도해야 될까? 하나님, 내가 어떤 영혼들을 가슴에 품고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한 주간 기도하면서 다음 주에 작정하시고 올 한 해 동안 그 영혼들 붙들고 기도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권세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권세. 예수님은 자신을 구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베드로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세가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예수님을 알고 믿고 있는 이 베드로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베드로. 이 베드로라는 말 자체가 반석이라는 뜻이에요. 페트로스라는 말 자체가 반석이라는 뜻이에요. 이 반석 위에 내가 교회를 세우겠다 이렇게 해요. 하나님이 주시는 권세는 무엇입니까? 교회를 세운다는 교회. 여러분, 이 교회를 베드로 위에 세운다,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만 사실 이 본문은 어떤 내용이냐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믿음으로 고백한 베드로 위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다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사람들 위에 뭐가 세워지는 것입니까? 교회가 세워진다. 그 교회는 이 건물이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는 우리들이 교회예요. 예수를 믿는 우리들이 교회예요. 이 건물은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 건물은 건축한다고 이렇게 다 무너뜨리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인 이 모임이 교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하나님이 주신 권세가 바로 이 교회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성도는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 안에서 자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 사람이 비슷한 의미의 말들을 했지만 칼빈이 기독교 강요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는 사람에게는 교회가 어머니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믿음의 삶을 사는 사람들은 교회를 어머니로 모시고 살아야 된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교회를 어머니로 모신다는 말이 뭐예요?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어머니 뱃속에서 안 나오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어머니 뱃속 말고 다른 데서 태어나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여러분, 교회를 통해 우리는 생명을 얻는다는 거예요. 교회를 통해 생명. 또 물론 뭐 여러 가지 예외적인 상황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 일반적으로 보통의 상황에서 어떻습니까? 아이들은 어머니 품속에서 자랍니다. 어머니의 사랑 안에서 건강하게 자라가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교회의 은혜 가운데서 살아야 한다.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교회 안에서 사는 것이 힘들 때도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자리이기 때문에 때로는 좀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들도 있을 수 있고, 좀 불합리하고 좀 부조리한 부분들도 있을 수 있고, 때로는 상처를 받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는 교회 안에 있어야 됩니다. 교회와 함께 교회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의 은혜의 능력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교회를 사랑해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서 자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또 교회 안에 머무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 자라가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붙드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교회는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음부의 권세는 뭡니까? 사단의 권세입니다. 마귀의 권세가 무엇을 이기지 못합니까? 교회를 이기지 못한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단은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하고 교회를 힘들게 하려고 날마다 역사합니다. 하지만 교회는 이 사단을 이긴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또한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께서 사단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믿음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창세기 3장 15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마귀를 어떻게 이기는가 그 얘기가 나옵니다. 내가 너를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여러분, 뱀은 예수님의 발꿈치를 상하게 하지만 예수님은, 여자의 후손인 예수님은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뱀의 머리를 밟을 것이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은 마귀를 이기고 승리하셨습니다. 우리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님이 마귀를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도, 우리 교회도 마귀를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세상은 점점 어려워집니다. 신앙을 지키기도 어렵고요. 교회도 점점 어려워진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어떤 믿음을 가져야 됩니까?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십니다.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십니다. 우리 교회 가운데 능력을 주십니다. 권세를 주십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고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 안에서 자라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예수님은 한 가지 더 놀라운 권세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마태복음 16장 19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교회에게 뭘 주신다는 거예요? 천국 열쇠를 주셨다. 열쇠는 뭡니까? 열쇠가 있으면 열립니다. 열쇠로 잠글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천국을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능력을 교회에게 주셨다. 교회에게 이 놀라운 능력을 주셨어요. 이게 뭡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뭘 매고 뭘 푼다는 얘기인가? 여러분, 랍비들의 문헌들을 보면 이 단어의 뜻을 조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맨다는 말은 어떤 뜻으로 주로 사용됐냐면 금지한다, 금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푼다라는 말은, 풀다라는 말은 허락한다, 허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매고 푼다라는 건 뭐냐면 금지시키기도 하고 푼다는 것은 허락하기도 하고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푼다, 맨다 이 단어는 지식에 대한, 말씀에 대한 이야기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11장 52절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 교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지식의 열쇠를 자기들이 갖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면 구원받을 수 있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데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잘못 가르치는 거예요. 잘못된 지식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도 구원 못 받고 다른 사람도 구원 못 받도록 그렇게 만들고 있다라고 예수님이 그들을 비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천국 열쇠라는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음의 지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사람들에게 정확하게 전달할 때에, 이 복음을 정확하게 전달할 때에 그것을 받고 믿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고 그것을 받지 않는 자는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이죠. 그것이 천국의 열쇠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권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냐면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그것에 대한 결과를 우리가 책임지고 뭐 어떻게 하고 그게 아니고 우리가 하는 일은 바른 복음의 말씀을 선포하는 거예요. 선포해서 그 말씀을 믿는 사람은 천국에 갈 것이고 그 말씀을 받지 않는 사람은 뭐 나중에 또 구원을 받을지 또 못 받게 될지 그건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권세를 가지고 있다라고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 저도 그렇고 우리 교회도 그렇고 지금 우리 이 땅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을 볼 때 천국 복음을 전하는 것을 권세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 천국 복음을 전하는 것을 부담으로, 어떤 일로, 힘든 어떤 사역으로 우리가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천국의 권세를 주신 거예요. 천국의 능력을 주신 거예요. 우리는 그냥 천국에 들어가는 방법을 알려주기만 하면 돼요. 그걸 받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고 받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 안에 내버려 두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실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권세를 사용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람들에게 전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어주신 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구원을 받는다. 우리가 할 일은 이 권세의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생명을 증거하고 날마다 생명 얻는 자가 우리 교회에 많이 나오는 역사를 경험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이 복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예수님이 나의 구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사실을 알고 믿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복이다. 여러분, 이 복으로 기뻐하시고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권세를 주셨다 그랬습니다. 이 권세가 뭡니까? 우리 위에 교회를 세우신다 그랬습니다. 이 교회는 마귀를 이기는 능력 있는 공동체라 그랬습니다. 또한 우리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셨다 그래요. 이 천국의 열쇠를 사람들에게 선포할 때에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 그리고 권세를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걸 전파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시는 이번 3월 또 올 한 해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